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보고 계신 이 차량 케이 팔 하이브리드입니다. 정말 비운의 차량입니다. 명차인 케이 세븐한테 치이고, 그 다음에 더 명차인 그랜저한테 치이고, 차는 정말 이쁜데 너무 운이 없는 차량 같습니다. 이 차량 그릴 함께 한번 보시죠. 정말 환공포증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이십오 년도에 이제 이 차량 윗단계인 케이 팔 신형이 나왔습니다. 차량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감가를 뒤지게 맞았어요. 마진 정도도 아니고 두들겨 맞았어요. 엔진룸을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평균 연비가 십칠에서 십팔인데 저가 진짜 연비주행 잘하는 사람 보면 이십 후반까지는 봐봤습니다. 일단 엔진은 천육백 씨씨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직접 타보시면 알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이 밟으면 쏙쏙 나가요. 답답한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일단 차량은 준대형급으로 옆에 보시게 되면 크기도 엄청나요. 길이가 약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휠 보시게 되면 일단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됐어요. 뭐 사이, 타이어도 거의 새 제품이고요. 블랙 무광, 정말 차가 스포티해 보입니다. 옆태도 엄청 이뻐요. 라인은 그래도 진짜 잘 빠졌습니다. C필러가 쿠페형, 살짝 쿠페형으로 돼 있어서 더 날렵해 보이고 스포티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일체형으로 돼 있는데 정, 정말 생긴 게 개뼈다구같이 생겼어요. 산타페가 이걸 따라한 것 같아요. 야, 트렁크는 일단 국산차 최고입니다. 너무 넓어요. 골프백 네 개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골프 네 명 치러 가면 케이 팔 안 타고 가죠. 제네시스 타고 갈 것 같아요. <laughs> 시트 핸들 보시면 투톤 컬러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에 타셨던 차주분께서는 추가 옵션을 정말 많이 넣었어요. 네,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소음은 아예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메모리 시트 적용됐고요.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around view, surround view 둘 다 장착돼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부터 열선 핸들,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 전동 시트까지 썬루프 빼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방전이 될 시에 점프기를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만약에 방전될 시 어떻게 하냐, 여기 보이시는 십이 볼트 배터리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뒷좌석 앉았는데 대형 세단은 대형 세단인 것 같아요. 너무 넓습니다. 근데 쿠페형 C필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 쪽 공간, 여기 머리 쪽은 좀 답답한 감은 조금 있어요. 키가 커서 답답한 거지 일반 사람들이 타면 절대 답답한 감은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일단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공조장치 조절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허접하게 햇빛 가리개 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네요. 차량이 너무 못생겨서 인기가 없는 거지 주행 성능만큼은 그래도 뛰어납니다. 차는 진짜 잘 만들었는데 외관만 너무 못생긴 거예요. 네, 일단 공도에 그랜저는 너무 흔하잖아요. 근데 동급인 차량이고 가격도 그랜저보다는 저렴합니다. 너무 흔한 차를 타기 싫은 사람은 케이팔 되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일단 차 이십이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가격은 삼천이백오십만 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연락 주세요. 안녕.